경상북도 포항시 구룡포. 먼 옛날 바다에서 승천하던 열 마리 용 중 한 마리가 이곳 바다에 떨어져 구룡포라 불리기 시작했다는데요. 예로부터 풍부한 어족 자원을 자랑하던 구룡포항. 밤새 고기잡이를 한 배들이 돌아오면 구룡포의 아침이 시작됩니다. 오늘도 간밤에 바다에서 건져올린 싱싱한 해산물들이 어판장에 가득합니다.
네 개 전량 다 달라면 다 줍니다. 자, 다 줍니다. 다 줍니다.
경매가 시작되자 참가자들의 손이 바빠집니다.
자, 얼마 안 되네. 자, 이백오십만 원이면 만 원이죠? 주먹질만 지지 말고. 자, 아,
좋은 거 많이 사셨어요?
예, 우리 고등 다 샀습니다.
뭐 소라, 뭐, 뭐 이런 거 저런 거. <laughs>
경매가 마무리된 뒤에야 저 멀리 동이 터옵니다. 지난밤 문어잡이 다녀온 어부는 이제야 국수 한 그릇으로 뒤늦은 허기를 달랩니다.
아침에는 밥, 밥맛이 별로 없이 그냥 국수 같은 거 이런 거 해가 간단하게 해가 뭐 뭐 속이 시원하고 어떠한 거 먹으면 좋긴 좋지. 예. 일단 배에 하는 사람들은 간편하고 으시한 거 먹고 그래.
찬 바다와 싸우느라 지친 뱃사람들의 속을 달래주던 뜨끈한 국수 한 그릇. 수시로 어선들이 들락이는 구룡포 시장에는 곳곳에 국수집들이 있는데요. 요즘은 구룡포의 정취를 느끼러 온 관광객들도 국수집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쫄깃하게 삶은 소면 위에 양념장을 얹고 진하게 우려낸 멸치 육수를 넉넉히 부어주면 속이 풀리는 뜨끈한 잔치국수가. 소면에 각종 채소 듬뿍 얹어 새콤달콤 양념 고추장에 버무려주면 매콤한 비빔국수가 완성됩니다. 애 어른 할 것 없이 젓가락질을 멈출 수 없는 맛입니다.
너무 많이.
어머니, 비빔 잔치 다 드시네.
네, 맛있어요. <laughs> 이 육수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육수가.
국수는 어때요?
국수도 맛있는데 조금 우리가 먹는 것보다 면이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좀 굵은 거? 굵은 것 같아요.
집에서 이런 맛이 아- 나나요?
네, 안 나요. 안 나요.
집에서는 낼 수 없는 맛, 육수 때문일까요?
멸치, 대파, 양파, 다시마, 무 이렇게 들어가고요. 하는 거는 똑같아요. 일반적으로 집에서 하는 거랑.
별 다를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찾으세요?
예, 다른 거 어, 없는데 국수가 좀 아무래도 다른 국수보다 맛이 나은가 봐요.
<laughs>
개업 때부터 줄곧 구룡포에서 만드는 국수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이상규 씨. 구룡포 시장 한복판에 있는 국수 공장을 찾았습니다. 이곳 시장에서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는 유일한 국수 공장이라는데요. 그날 그날 날씨 따라 반죽 상태를 조절하는데요. 손끝의 감각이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날씨가 쌀쌀하면 반죽을 조금 조금 물 조금 더 붓고, 비가 올라고 날이 꾸물이 하면 반죽을 좀 디게 하고.
오십 년 가까운 세월 공장을 지켜온 국수기계. 최신식 기계는 아니지만 지난 세월 이 녀석 덕분에 참 바쁘게 살았습니다. 사람 키만한 국수를 들고 이순화 씨가 밖으로 나갑니다. 공장 뒤에 있는 건조장에 국수를 널고 있습니다. 구룡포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이곳이 국수 말리는 명당이랍니다.
바닷바람으로 말리면 달라요?
예, 그렇지. 큰 공장들은 한 풍기여가 붉은 주식이가 그래 빼내잖아, 수프국수는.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이래 태양으로 까, 태양을 까, 바닷바람으로 까 이래 만들거니 국수가 요리 처리하고 이래 안 좋으나.
초리하다가 뭔 말이에요?
아니, 국수가 요리 처리하다 말다. 사람 이래 구부러졌는 사람은 구부러지고 똑바로 걷는 사람 똑바로 걷듯이 이것도 국수가 요리 처리하게 요리 나온다 말다. 바람이 좋뭐. 국수는 오늘 같은 이 바람이 최고다. 새바람이.
반짝이는 햇살을 받으며 살랑이는 바닷바람에 온몸을 맡기는 국수들. 참 예쁘죠?
이게 오천 원이라고요?
예, 두 개 오천, 십 인분 요래 뭐.
그러면 이게 다 소면 맞죠?
예, 소면도 있고 중면도 있고.
소면이 맛있잖아.
중면이라는 게 뭐예요? 이거 이거예요?
예, 예.
곱다고.
중면도 우리는 안 굴리더.
이거래. 안 굽니다. 그냥 먹어봐도 돼요?
예, 잡수스. 저 박수로 한 박스 사가 그러면.
음.
안 관리.
박스는 근데 어머니 다 이게 포장이 안 돼 있잖아요.
이건 뭘로 만드는 거예요? 밀가루예요? 재료가?
포장돼 안 들어가니다.
다른 거는 안 들어가요?
아무것도 우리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자기야 돈 있니 근데?
있어 있어.
주세요. 이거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네, 이거 주세요.
이거 뭔 맛이에요?
예.
저 멀리서 여행 왔거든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원주요.
와, 여기까지 내려오셨어요?
네, 우리 친구들하고 모임에서 놀러 왔는데 국수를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어, 쫄깃쫄깃해서 사가서 집에 가서 남편 좀 해줘 보려고.
집에서 배우면 더 맛있다.
<laughs> 저만 먹으면 그렇잖아요. <laughs>
언니 짜장면 안 할 거잖아.
할머니!
소면 할 거잖아.
어.
할머니! 강원도 원주에서 뭐 여기까지 왔대요?
아이, 서울서라도 오는데. 원주에서라도 오고 서울서라도 오고 울산서 오고 대구도 오고 대구 울산이 제일 많이 오고.
할머니 이거 국수 먹으려고?
어.
와.
토요일 일요일 때 많이 온다.
어머님 수고하세요.
꽃 같은 스물네 살의 시집와 처음엔 이 자리에서 옹기를 팔았다는데요. 그때만 해도 이 골목에는 국수 공장이 즐비했다고 합니다.
대구국수, 오천국수, 포항국수, 영남국수, 구룡포국수 우리만 내만 남았다. 내만 앉아 이 정물하고 내하고 다 저 기계하고 같이 넣는다. <laughs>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서 국수 공장이 하나둘 사라져갔습니다. 국수를 말리고 포장하는 당연한 일상도 이렇게 생소한 풍경이 돼버렸고요. 점심때가 다가오자 큰 솥에 라면을 끓이기 시작하는데요.
국수.
그 안에 국수도 한 줌 넣어줍니다.
아, 이렇게 국수는 라면은 처음 봤어요.
못 나면 뭐. 아, 라면에 국수였는가. 우리는 이래 잘해 먹는다.
이렇게 하면 국물의 기름이 국수에 배어들어 맛있어진다네요.
야, 오늘 장터 사람들 다 먹겠네, 많이 끓여가지고.
동수 오나라.
식사하시소.
라면 물어나.
국수 시켜도
맛있는 라면에 김치가 빠질 수 없겠죠.
커피 끓여주고 뭐 비빔국수 해서 주고 그렇다. 원래 그렇다. 옛날
우리 그런 맛을 장이 온다니까. 이거 뭐 고기가 빨리 나고 얘는 뭐 이거 얻어 먹는 맛.
그 틈박에 자꾸 자오고 됐다. 얻어먹는 틈박에.
이거 얻어먹는 재미로?
어, 그래 재미로.
영감 밥 차려주는 거 귀찮네.
집에 있으면.
음. 그래 이거 어머 여기 형님이 이래 해가지고 이거 이거 먹으라 그러지는요. 이거 얼마나 좋은겨. 이거 또 장터에 여기 인심이 다 좋다. <laughs> 시골 인심이 이렇게 다 좋아요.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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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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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함께한 세월이 쌓여 이젠 가족 같은 사이가 됐습니다.
아, 국물이 시원하다.
우리만 먹는 거 찝찝하고 그거 좀 잡수소. 그 여기 여기 여기
와가지고 내가 지금 많구나. 저까지 여 많구나.
어머니가 찍을 수 있으세요?
그래 내가 찍어줄게. 니 들고 있으면 되잖아.
아이고 라면 빨리 먹어라. 이거 퍼지 자빠진다 또.
예, 먹을게요.
식사를 마친 이순화 할머니가 어딘가로 향합니다.
우리 집 가가 좀 씻어.
와.
집 좀 봐도 아니 갖다 놓고 또.
어디까지 갔다 와서 내 봐줄게.
가서 또.
가장 오래된 단골집에 직접 국수 배달을 나선 겁니다.
국수가 왔는데. 예. 국수 데우는 겨.
예, 어떻소?
예. 아이고 우리도 앉아 일 맞지.
왜 맛있다고요?
예.
뭐 하는 집이에요?
국수 삼아 파는데.
아, 어머니 만드는 국수로?
예.
여기는 뭐가 맛있어요?
이거는 찐빵도 맛있고 국수도 맛있고 다시물이 맛있다. 이 집에는 메리치로 제일 비싼 거 쓴다.
찐빵 맛볼랑겨. 찐빵 이제 또 들꾸는데.
이곳 역시 친정어머니에게 물려받은 가게를 칠십 년 가까이 지켜오고 있는 구룡포 시장 노포 중에 노포인데요. 학교 앞 분식집인 이곳 메뉴는 국수와 찐빵 그리고 달콤한 단팥죽이 전부. 수십 년 세월로 검증받은 대표 메뉴입니다.
단팥죽 이리 찍어 잡수소. 이리 찍어 잡수소.
맛도 맛있까.
그러니까 다 튀기고 반죽하고 다 손을 깐다고.
우리 친정 모친이 했거든요, 이거. 해시가 내가 국수 한 그릇 이백 원 할 때 내가 바동 받았어요. 그러시니까 친정 모친 할 때 내가 이 거들어 줬거든요. 그래가 내가 이 빵을 하는데, 그러시니까 그게 한 육십칠 년 되지요.
우리 아들도 여기 초등학교 다니면서 여기 찐빵 먹고 국수도 사 먹고 그랬다고. 여가 제일 오래 했다 여가.
전쟁이 끝나고 하루 세 끼가 가장 큰 걱정이었던 시절에 시작한 장사. 늘 배고픈 학생들에게 찐빵 하나 더 쥐어주었던 어머니의 마음을 수십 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리운 시절을 추억하기 위해 또 누군가는 경험하지 못한 시절을 느껴보려 이곳을 찾습니다.
옛날 할머니가 해주던 맛, 그 맛 같아.
음. 별로 큰 것도 없는데 국물이 개운하네.
저희들이 여기가 고향입니다. 고향이어서 어릴 때 여기 국민학교 다니면서 먹던 장소여서 기억이 나서 찾아온 거예요. 오늘.
아, 요 앞에 학교 다니신 거예요?
네.
요 분식집에 자주 오셨겠네요?
예. 우리 어릴 때 단팥죽 먹으러.
그때는 이런 집이 아니었고 벽으로 이렇게 테두리에서 이렇게 조그만 요거보다 더 작았지. 옛날 할머님이 해주셨거든요. 뚱구 아줌마라고. 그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어때요? 이렇게 오래 이 가게가 있는 거 보면.
예, 아주 좋죠. 야, 옛날 우리 추억을 되살려가 가자 이거. 야, 이놈들은 너것뿐만 아니고 나도 그렇다. 우리 가자 이거. 일부러 이거 먹어보라.
이백 원짜리 국수가 먹고 싶어 운동회 날만 기다렸던 소년이 희끗해진 머리로 손주 손을 잡고 찾아올 수 있는 곳. 노포들이 고마운 이유입니다.
아니요, 뭐 갑시다.
예, 빵 잘 먹었는데.
경상도 말로 갑시다. 고맙니다. 배달해줘가요.
예.
구룡포에서는 오랜 세월 서로를 보듬고 지켜온 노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